이번 영상에서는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 메뉴와 관련 서식들을 통해 지점이 있는 법인사업장의 법인지방소득세 신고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지방소득세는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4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하므로 12월 말 법인 기준 4월 30일까지 신고와 납부를 완료해야 하는데요. 프로그램에서는 법인조정의 세액계산 신고 조특 탭, 법인지방소득세에서 관련 메뉴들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법인지방소득세 특별징수세액 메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세 신고 시 원천납부세액 명세서를 제출했다면 법인지방소득세 신고 시에는 법인지방소득세 특별징수세액 명세서를 작성하는데요. 직접 입력하거나 계정별원장 데이터 불러오기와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 그리고 사전검토 불러오기로 갑지를 작성합니다. 이중 계정별원장 데이터 불러오기는 설정된 계정 과목과 상대 계정으로 선납세금이 입력된 전표 데이터가 불러옵니다. 계정별원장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 이자금액을 클릭해 이자금액을 반영하고 특별징수세액의 실제 납세지인 시군구 명칭을 선택하는데요. 특별징수세액의 실제 납세지인 시군구 명칭은 거래처 등록에서 지방세 법정동 코드를 설정했다면 계정별원장 데이터 불러오기 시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는 원천납부세액 명세서의 데이터가 불러오는데요. 특별징수세액의 실제 납세지인 시군구 명칭은 공란으로 반영되므로 코드 도움으로 지방세 법정동을 선택하거나 일괄 반영할 항목을 체크한 다음 마우스의 오른쪽을 클릭하여 법인지방납세지명 일괄 반영으로 지방세 법정동 코드를 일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필수 입력사항인 특별징수세액의 실제 납세지인 시군구 명칭이 누락된 경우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마감 시 필수값 누락 오류가 발생하므로 시군구 명칭을 누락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일한 적요와 원천징수 의무자 특별징수지를 합산해 신고하는 경우 합산으로 전환 버튼을 눌러 같은 내용을 합산하고 합산 마감을 하면 합산된 내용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을지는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을지의 작성 방법을 준용하여 작성하며 직접 입력하거나 갑지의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를 통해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을지에 작성된 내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병지는 보유기간 이자 상당액에 대하여 원천징수되는 채권 등의 이자소득 중 채권의 양도담보 설정계약 등에 의해 특별징수 의무자가 징수할 때의 소득자와 실질적 소득자가 상이할 경우 채권자 및 채무자 모두 작성하는 서식으로 직접 입력합니다. 작성이 완료됐다면 각 탭에 작성된 법인지방소득세의 합계금액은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계산서의 특별징수 납부세액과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의 특별징수분 기납부세액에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 계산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 계산서는 구서식과 신서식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구서식은 수정신고를 포함하여 2018년 3월 27일 이전 신고분 서식이고, 신서식은 2018년 3월 28일 이후 신고분부터 작성해 신고하는 서식입니다. 해당하는 소득세 분탭을 선택하고 기준금액을 직접 입력하면 가산세액이 계산되는데요. 2022년 6월 7일 이후 납부 불성실 가산세의 명칭이 납부지연으로 변경되었으며 가산세율 또한 인하되어 미납일수당 10만 분의 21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가산세 감면에 해당한다면 수정 기한 후 신고 감면 구분에서 신고기한이 경과한 기간을 선택하여 각 기간별 감면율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입력을 완료하고 저장하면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가산세액이 각 소득별로 반영되는데요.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가산세는 124번 가산세액으로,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가산세는 144번 가산세액으로, 미완료 소득에 대한 가산세는 153번 가산세액으로 반영되고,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의 납세지별 가산세액에 해당 항목별 가산세 금액이 집계됩니다. 다음은 공제감면세액 및 추가납부세액 합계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제감면에 해당하는 경우 이 서식을 작성하며 이자소득만 있는 비영리 법인 신고는 공제감면세액 및 추가납부세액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으므로 감면 대상 법인에 해당한다면 일반 법인 신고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1번 공제감면세액에 천안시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한 감면 코드가 추가되었으며 공제감면세액의 대상세액은 해당하는 감면 시도에 납세지별 산출세액의 합계를 적습니다.
입력된 감면세액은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반영되지 않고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에 납세지별 세액공제, 감면액에 작성하며 감면 시 안분에 대한 작성 방법은 아래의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월과세액과 추가납부세액을 이월과세액과 대상금액, 세액에 입력하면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감면분 추가납부세액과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에 안분 대상 감면 추가 납부세액으로 불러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 계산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불러오기를 하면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관련 서식에서 불러오는데요. 108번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부터 113번 과세표준, 그리고 116번부터 117번 지점 유보소득에 대한 내용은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서 불러오고 105번 외국법인 세액조정액과 106번 외국법인 세액은 외국법인 세액 과세표준 차감 명세서에서 작성된 금액이 반영됩니다. 그러면 과세표준 금액이 계산되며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 세율이 자동 반영되는데요. 만약 당기순이익 과세법인이라면 회사 등록 추가사항 탭에 종류별 구분을 비영리로 선택하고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계산서를 재실행했을 때 조합법인 버튼이 생성돼 당기순이익 과세법인 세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 120번 산출세액에는 119번 합계금액이 반영되고 법인지방소득세의 납세지별 세액공제, 감면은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에 기재하므로 본서식에 121번과 123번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가산세액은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 계산서에서 불러오게 되고 산출세액에서 가산세액을 더해 가감계가 계산됩니다. 비영리 국내법인의 예정신고세액과 수시부과세액은 직접 입력하고 특별징수 납부세액은 앞서 작성한 법인지방소득세 특별징수세액 금액이 반영됩니다. 그리고 134번 감면분 추가납부세액은 공제감면세액 및 추가납부세액 합계표에 이월과세액과 추가납부세액의 세액이 반영됩니다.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지방소득세는 탭으로 이동해 금액을 입력하는데요. 가산세액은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 계산서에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지방소득세분 탭에서 불러오게 됩니다.
미환류소득 법인지방소득세는 좌측에 미환류소득 법인지방세에 입력하며 새로 불러오기 시 법인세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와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계산서에서 불러오기 되고 세율은 10%로 반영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연도 차감 납부할 세액계가 계산되고 경정, 수정신고 등 가감액이 없다면 이 금액은 조정 후 납부할 세액계가 됩니다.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저장을 하고 다음으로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 메뉴를 작성하는데요. 메뉴를 실행하면 본점의 사업장명과 주소가 자동 반영되며 본점에 동그라미로 표시됩니다. 지점의 사업장 정보는 사업장명을 입력하고 사업장동을 코드 도움으로 반영하거나 소재지를 입력해 사업장동을 반영할 수 있고 회사 등록에서 지점 회사 코드의 본지점 관리를 설정한 경우 코드 도움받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주사업장은 지방세법 시행령 제88조 제4항에 따라 같은 특별시, 광역시 안에 둘 이상의 구에 사업장이 있는 법인은 해당 특별시, 광역시에 납부할 법인지방소득세를 본점 또는 주사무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구청장에게 일괄 신고 납부해야 하며 이에 해당하는 경우 숫자 1을 입력하여 주사업장 여부를 선택해 36번 특광역시 주사업장 여부를 표시합니다. 그룹은 특별시와 광역시 외의 지역을 납세지별로 합산해야 하는 경우 입력하는데요. 합산할 사업장에 1부터 99까지 같은 숫자를 입력하면 2개 이상의 사업장을 그룹으로 묶어 합산할 수 있고 합산 내역은 합산신고 탭에서 확인합니다. 신고서를 작성하기 위해 불러오기를 하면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관련 서식에서 불러오는데요. 종류별 구분은 회사 등록 추가사항 탭에서 선택한 중소기업 여부와 종류별 구분에 따라 반영되고 조정 구분과 외부 감사 대상은 법인세과세 표준 및 세액신고서에서 불러오기 됩니다. 그리고 신고 구분을 선택하는데요. 신고 구분은 정기신고, 수정신고, 기한 후 신고 등을 선택할 수 있으며 수정신고의 경우 전자신고가 불가능합니다.
아래 결산확정일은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처분일이 불러오고 주식변동부터 동업기업의 출자자까지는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에 저장된 금액이 불러오며 미환류소득에 대한 법인지방소득세 여부는 직접 선택합니다. 수익금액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에 수익금액 합계가 반영되고 과세표준부터 차감 납부할 세액, 그리고 안분대상 미환류 이자상당액과 특별징수분 기납부세액은 법인지방소득세 과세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 저장된 금액이 불러오며 본지점 여부부터 해당 사업장 정보는 본점 사업장에 커서를 둔 상태에서 회사 등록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불러온 금액을 사업장별로 안분하기 위해 본점 사업장에서 법인 전체의 종업원 수와 건축물 연면적을 입력하고 해당 사업장란의 사업장별 종업원 수와 건축물 연면적을 입력합니다. 이때 안분율은 100%가 돼야 하는데요. 만약 안분율의 합계가 100%가 되지 않는다면 마감 시 오류가 발생하므로 안분 내역 탭에서 비율 조정 또는 차액 조정을 통해 본점 또는 종업원이 가장 많은 사업장 중 선택하여 안분율을 조정합니다. 그러나 특별징수 납부세액 차이금액은 전체 탭의 납세지별 기납부세액, 특별징수분 금액을 직접 수정해서 조정합니다. 입력된 안분율에 따라 납세지별 산출세액이 반영되고 납세지별 세액공제 감면액과 납세지별 추가납부세액을 반영합니다. 납세지별 가산세액에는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액 계산서에 입력된 내용이 불러오고 차감 납부할 세액이 마이너스인 경우 환급금 계좌란이 활성화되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이 완료됐다면 저장을 하고 합산신고 마감 탭에서 마감을 하는데요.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 메뉴에 입력과 수정은 전체 탭에서, 마감은 합산신고 마감 탭에서만 가능합니다. 마감된 신고서는 법인지방소득세 전자신고 메뉴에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고 위택스 또는 서울시 이택스로 신고하며 법인지방소득세의 납부서는 위택스 또는 이택스에서 신고를 완료한 다음 출력할 수 있고 프로그램에서는 참고용 납부서만 제공하며 본납부서로는 납부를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법인지방소득세 과표신고서 복수 메뉴와 관련 서식들을 통해 법인지방소득세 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